오늘 우리들은 우리 탈북민들을 대표해서 김성민 대표가 비례대표로 꼭 되어야 한다는
과거 북한 민주화와 인권투쟁을 활발히 벌려온 김성민 대표와 같은 인권투사가 바로 적임자라고.
저희 탈북민 사회에도 정말 이 바라는 게 있고 또 원칙이 있고 상식이 있는 겁니다. 와서 정착 활동에만 매진을 했던 이 무공적인 그런 분이 어떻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또 특히 탈북민 사회를 대표하는 그런 인재가 되는지 저는 되묻고 싶습니다.
북한 인권 활동과 탈북민의 성공 정착을 위해서 노력하던 이런 조직 하나의 어떤 리더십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전혀 고려되지 않고 그냥 당에서 일방적으로 이게 정하다 보니까 국회의원들이 나와서 활동하려고 해도 그 기존에 이게 먼저 활동한 이런 사람들과 또 탈북 사회하고 연계가 잘 안 됩니다.
이 고마운 대한민국의 소중함을 모른 채 북한에 굽실대는 정치적 야심가들을 속 시원히 극복하기 위함입니다.
미디어오늘.
예, 국민의힘 국회의원 태영호입니다. 9일까지 국민의힘의 비례정당에서 비례대표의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는 우리 탈북민들을 대표하여 지금까지 수십 년 동안 북한의 민주화와 북한 인권을 위해서 활동해 오신 김성민 대표를 우리 탈북민 비례대표로 추천할 것을 적극 촉구하는 공동 기자회견을 가지려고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김성민 대표 본인과 북한 민주화위원회 허광일 위원장을 비롯해서 탈북민 단체장들이 참가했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우리 탈북민들을 대표해서 김성민 대표가 비례대표로 꼭 되어야 한다는 저희들의 그런 생각과 공통된 소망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예, 다음은 탈북민 단체장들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북한민주화위원회 허광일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좌우로 갈리는 것도 모자라 이번 총선에서 대한민국을 파국으로 몰아넣었던 통진당 후신들이 대대적으로 국회에 입성할 4월 10일 총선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탈북민 인권단체들은 탈북민들 속에서 덕망이 있고 신뢰가 있고 과거 북한 민주화와 인권투쟁을 활발히 벌려온 김성민 대표와 같은 인권투사가 바로 적임자라고 생각하면서 김성민 대표를 국회에 입성하기 위해서 국민의힘 비례대표로 추천해 줄 것을 강력히 촉구하면서 발언을 끝마치겠습니다.
전국 탈북민연합회 상임대표 장세열입니다. 정말 우리 탈북민들 모두는 사선을 해쳐서 목숨을 건 탈북이라고 하죠. 자유를 찾아온 거는 분명합니다. 하지만 여기 한국에 와서 생활하는 거는 서로 다른 거죠. 정착에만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있는가 반면 그래도 두고 온 부모 형제들을 위해서 정말 그 하루도 쉬질 않고 북한 민주화와 인권 활동을 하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국힘당에서 저희 탈북민들 인재 영입 아예 정말 감사한 일이죠. 그래도 말입니다. 저희 탈북민 사회에도 정말 이 바라는 게 있고 또 원칙이 있고 상식이 있는 겁니다. 와서 정착 활동에만 매진을 했던 이 무공적인 그런 분이 어떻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또 특히 탈북민 사회를 대표하는 그런 인재가 되는지 저는 되묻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를 빌어서 저 북한 형제들을 생각을 한다면 우리 대한민국은 아무래도 북한을 안고 가야 되는 그런 나라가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그래도 그 일선에서 싸웠던 우리 인권 활동가들 선배 그리고 또 선각자이자 모범이었던 김성민 대표님과 같은 그런 분이 국회 진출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북한 인권 활동과 탈북민의 성공 정착을 위해서 노력하던 이런 조직 하나의 어떤 리더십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전혀 고려되지 않고 그냥 당에서 일방적으로 이게 정하다 보니까 국회의원들이 나와서 활동하려고 해도 그 기존에 이렇게 먼저 활동한 이런 사람들과 또 탈북 사회하고 연계가 잘 안 됩니다.
탈북자 김성민이 선을 보태려 하는 건 북한군 장교였던 저희 새로운 삶을 통해 북한 군인들과 주민들에게 희망을 주고 용기를 주기 위해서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과 북한 주민들에게 인권의 소중함과 자유통일의 필요를 더 강조하기 위함이며 탈북민의 제1 숙제인 정착과 삶의 개선에 법적, 사회적 법적 사회관계망적 도움을 주기 위함입니다. 뇌종양으로 전이된 폐암 말기를 극복하고 살아있게 한 대한민국에 감사하기 위함이고, 이 고마운 대한민국의 소중함을 모른 채 북한에 굽실대는 정치적 야심가들을 속시원히 극복하기 위함입니다. 동지들의 부름과 믿음에 더해 덤으로 사는 김성민의 삶이 얼마나 많은 일을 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싶습니다. 이것이 국민의 미래 비례대표 후보로 나서는 저희 이유이고 청원 사유임을 밝힙니다. 감사합니다.
북한 독재 정권에 편승한 남한의 종북 세력들은 대한민국을 파국으로 몰아넣기 위해 연동형 비례대표제라는 것을 만들어 4월 10일 총선에 이석기 통진당 후신들을 대거 진입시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말살하려 하고 있다. 자유를 찾아온 우리 탈북민들은 대한민국이 또다시 북한의 대남 공작에 휘말려 우리 소중한 자유민주주의가 난도질 당하는 것을 더 이상 보고만 있을 수 없다. 따라서 국민의힘은 대북정책과 북한 인권, 3만 4천여 탈북민들이 한국에 성공적으로 정착할 수 있는 법안 마련은 물론 자유의 적들과 온몸을 던져 싸울 수 있는 투사형의 탈북민을 국민의힘 위성정당의 비례대표로 영입하여야 한다. 북한 민주화인을 비롯한 탈북민 인권단체와 정착단체들은 탈북민 사회의 대중적 신뢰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자유북한방송 김성민 대표를 국민의힘 비례대표로 추천하며 이를 정부 여당 국민의힘이 수용하기를 강력히 촉구한다.